고향의 봄 멜로디부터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칠 플랫의 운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두 번째 마디 보시면 고향은에서 삼 플랫 이 번 줄을 준비를 하시는 게 빠르거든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칠 플랫 는, 그 다음 중지로 오 플랫 일 번 줄 사, 안, 꼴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고 다음 칠 플랫으로 복수, 아, 꽃, 살, 구, 우, 꽃, 그 다음 약지로 아기진, 달래 해주시고 밑에 줄 차리 인동네에서도 마찬가지로 삼 플랫 일 번 줄을 준비해 주세요. 차리, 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자, 새끼손가락으로 칠 플랫, 중지로 오 플랫, 검지로 일 플랫, 아니 삼 플랫 일 번 줄 이렇게 계속 눌렀잖아요. 같은 줄에서 높은 음을 잡았을 때는 낮은 음을 같이 잡는 게 유리해요. 맨 밑에 줄 보시면 그 속, 그러면은 새끼손가락을 띄고 에서, 그 다음 중지 띄고 놀, 그 다음 다시 중지로 더, 언, 때, 가 하고 이렇게 바로 연결을 시켜주는 게 멜로디 할 때 빨리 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그걸 참고를 해주시고요. 먼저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둘, 셋, 넷. 복수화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둘, 셋, 넷. 울긋불긋 꽃대궐 자리인 동네, 둘, 셋, 넷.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둘, 셋, 넷. 다음 스트로크인데요. 한마디에 다운을 네 번씩 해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나의 살던 고향은 둘, 꽃 피는 산골, 둘, 셋, 넷.
복숭아꽃 살구꽃 둘 아기 진달래 둘 셋 넷 울긋 울긋 꽃 백월짜리인 동네 둘 셋 넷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둘 셋 넷.